송파의 새로운 미래 국민대변인 배현진이 간다. 너무 많이 다들 힘드세요. 그런데 사람다운 뭐 사람이 먼저다, 나라다운 나라 이런 얘기들 많이 하셨는데 실질적으로 젊은 청년 세대부터 장년 노년 세대까지 아무것도 이룬 것 없고 이러다가 우리 삶이 전부 무너지는 것 아니냐라는 걱정을 더 크게 하시거든요. 그래서 번드르르하게 말만 하는 그런 기성 정치, 옛날 흘러간 퇴물의 정치가 아니라 이제는 정말 일할 수 있는 일하는 사람들, 참모와 스텝이 될 수 있는 그런 사람들이 필요하다. 일 잘하던 배현진, 야무지게 일하는 배현진이 필요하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. 저희 송파을의 지역 현안은 굉장히 오랜 시간 동안 이렇게 축적되고 누적돼 있는데 풀리지 않는 것들이 있습니다. 지난 재보궐선거 때 이것을 어떤 대통령의 복심으로서 세게 제가 힘을 밀어붙여서 풀어주시겠다라고 이곳에 지금 현역 의원께서 하셨어요. 그러나 전혀 어, 힘을 발휘하지 못했고 진척된 게 없습니다. 사실상 세금 문제, 애꿎은 피해자가 발생하는 그런 보유세 폭탄 문제, 그리고 최근에 계속 이 녹물 나오고 겨울에 너무너무 춥게 생활하는데 내가 사는 오랫동안 삼사십 년 산 집이 좀 깨끗하게 개선됐으면 좋겠다라는 재건축에 대한 바람, 그리고 새로 들어선 대단지에서 막 민원이 폭주하고 있는데 이것을 좀 속 시원히 해결해 줬으면 하는데 이게 정부와 또 서울시의 전체 정책의 맥락에 있다 보니까 주민들 바람대로 가지 않고 계속 다른 방향으로 유도를 하려고 하는 측면이 있습니다. 이 점에 대해서 반드시 해결할 수 있는 것은 저와 미래통합당이다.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민생이 망가졌고 우리의 삶이 전부 다 흔들리고 있습니다. 어, 저, 이 정부 하에서는 그 어떤 것도 그 누구도 되돌릴 수가 없습니다. 단지 여기 브레이크를 걸고 심판하고 우리가 새로운 길을 모색할 수 있는 것은 다른 누구도 아닌 미래통합당입니다. 여러분께서 저희가 어, 지금 당장 조금 어, 약간 덜 미덥다 하시더라도 반드시 힘을 실어 주셔야지만 이 방향을 바꿀 수 있기 때문에 신뢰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부탁드리겠습니다. 최선을 다하신 것 같고 어, 성과가 크지 않지만 오랜 시간으로 의미를 가지고 이제는 후배에게, 어, 후배 세대에게 자리를 좀 물려주셔야 할 때인 것 같습니다. 고생하셨습니다.